Wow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<laughs> 네, 시온 캠핑카입니다.
네네. 아이고.
지금 요거는 이제 좀 대리석 그 스타일의 그 온화한 느낌이 드는 그런 걸로 소재를 택하신 것 같아요.
네네. 네네. 예, 좀, 고객께서 좀 연세가 좀 있는 분이 이렇게 좀, 요 하얀색은 조금 차갑다는 느낌을 좀 받으신다고, 이렇게 온열 색깔 좀 온화한 게 요 색상으로 좀 원하셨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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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드 수납장은 이제 시원한 대리석으로 했고, 여기는 이제 따뜻한 대리석으로 침상을 제작하셨네요.
네네. 네네. 예. 네. 대리석 무늬 자작나무 15T 자작나무입니다.
아, 15대 자작나무.
<laughs> 네네. 네.
요거는 이제 그 식사를 할 수 있는 테이블인가 보죠?
네. 내부에서 이제 그 두 분, 그리고 여긴 4인승이라 한 분이 이쪽에 착석을 할 수가 있으니까, 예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배치를 좀 해드렸습니다. 앞쪽으로.
요 탁자를 넣으면은,
네. 그러니까 전체적인 이제 침상이 되는 거겠죠.
그쵸.
네.
그러면 여기서 처음서부터 그 기장이 유달리 길어 보이는데, 기장이 한 몇 나올까요?
네네. 네, 좀 저희가 확장판까지 길이를 가면 센터 이제 중심부에서 전체가 1960 정도 나옵니다.
와, 1960이요?
네. 네네.
거의 2m에 가까운 그 엄청난 장신들도 주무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.
네네. 네네. 좀 길게 뽑았습니다. 이 디자인은.
아, 그리고 여기 사이드 수납장은 아직은 좀,
네네. 거기 카바가 지금 들어갈 거고요.
네.
예. 그리고 여기에 이제, 아, 예.
그럼 한 90% 완성됐다고 봐야겠네요.
죄송하게 100%가 아직 못 끝났습니다.
<laughs> 예.
지금 무시동, 그리고 USB, 예, 카바까지 있는 단자 이제 요거는 이제 인버터 전원.
아, USB. 예.
한전은 이 차에는 안 들어가서 인버터로 쓰는 전원이고요. TV 거치대를 이제 해달라 그러셔서, 네, 이제 TV장을 또 만들 겁니다.
아, 여기다 TV 달 때, 예.
커튼 달고.
TV장이 있네요.
예. 그 실내는, 예, 요쪽은 컨트롤 판넬하고 여기 간단하게 이제 서랍, 예, 수납할 수 있게끔 해드렸고.
여기는 이제 완성이 다 된 거죠. 수납. 자, 여기는 이제 컨트롤 박스에 이제 다, 전기 뭐 사용하는 거죠?
네네. 네네, 맞습니다. 이제 그 인버터 스위치까지만 해서 이제 그 등, 그냥 특별히 앞쪽은 이제 전원이 따로 갈 거고요. 냉장고 쪽은. 여기 이제 실내 조명, 그리고 여기 트렁크 조명. 그리고 저희는 이제 실내 조명도, 이게 이 등은 차 자체가 이제 조금 그 퀄리티가 있는 차예요.
네.
선루프까지 있고, 그래서 그 크게 조명을 많이 안 해드리고 다 터치로 이 조명들도, 네네, 조그만 등이지만 터치로 다 가능하게끔 필요 없는 곳은 끄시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끔 4개만 실내는 좀 해드렸고요.
아, 터치도 가능하고, 예. 예. 여기 암막 커튼도 인조가죽으로 된 그 완전히 암막되는 그걸로 이제 설치를 하셨네요.
네네. 네, 맞습니다. 예, 예.
예.
이것도 완전히 그냥 거의 외부 빛이 거의 다 99% 차단되는 그런 방식으로 했고요.
예, 차단되는.
커튼, 예, 이렇게 뒤에 후면까지 다 할 것이고 아직 다 <laughs> 못했습니다. 시간이 지금.
지금 이제 거기는
네네, 이쪽 전방 쪽은 이제 이렇게 저희가 예, 아직 테이프를 안 떼어서 예, 이제 DC 냉장고 AC, DC 겸용 예, 40리터입니다.
전자레인지, 예. 아, 겸용, 아, 냉장, 예.
냉장만 됩니다. 냉동은 안 되고, 네네. 그리고 15리터 저희는 전자레인지 이렇게 조그만 걸 넣어줬고, 그리고 싱크볼, 예, 수전하고 저쪽에 이제 물통이 저쪽으로 측면으로, 예, 측면으로 20리터짜리 말통 두 개가 들어갈 겁니다.
싱크볼, 예, 오수통하고 청수통, 예.
그렇게 넣어드리고, 그리고 저쪽에 이제 측면에 외부 샤워기 이제 바깥에서 이제 손발을 닦으신다 그래서, 예.
예. 아, 외부 샤워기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다는 거네요.
네네네.
아, 자, 이렇게 그 주문하신 분이 멀리서 오셨다면서요?
실내는, 네네. 네. 네네. 저쪽 그 남양주 쪽에서 오셨는데 연세가 지긋하신 어르신이라, 네네, 이제 좀 요거를 해놓고 이제 자제분하고 같이 쓸 이렇게 하시기로 했나봐요.
아, 가평에서 오셨구나. 아, 같이 여행 가신.
요 상판은 이쪽은 좀 너무 저희 길어서 저희가 가능하면 열지 않게 해놨고요.
예,
이쪽만 이제 저희가 실내에서 이쪽만 열어서도 수납장은 여기 길이가 좀 다릅니다.
어,
저희가 좀 다 긴 걸 해놓으면 전기실이 들어갈 수가 없어서, 예, 요 앞쪽이 전기실입니다.
아, 여기가 전기 들어간 거죠?
저희가 이렇게, 네, 여기가 전기실은 한 공간이라 좀 협소해서,
예, 전기가 들어가 있고. 여기 지금 배터리가 300인가?
네, 인산철 300A입니다.
아, 기본 들어간다는 300A.
예, 근데 인버터는 좀 용량이 좀 큽니다. 3.5kW짜리고, 예, 주행 충전기 50A짜리, 거기에 이제 DC 차단기, 뭐 휴즈, AC 차단기 이렇게 박스가 좀 협소한 데다가 하느라고,
아, 3.5. 꽉 지금 채워진 것 같습니다.
예, 나머지 사물함을 좀 여유있게 드리라고 그 한 곳만 지금 전기실로 좀 해놨습니다.
아, 외부에서도,
네, 이것도 다, 네, 다 고하중 레일입니다.
아, 고하중 레일, 예, 하셨고, 여기도 뭐 물건은 충분히 수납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.
저희가 쓰는 거는 800짜리, 예. 네. 네네, 여기
그러면 이쪽은 원통이라 어마어마하게 큰 수납장이 나오겠는데요.
<laughs> 그쪽은, 네, 이제 기성품 그냥 1200짜리 그 고하중 레일을 다 썼습니다.
와,
예, 이렇게 좀 길게 나옵니다.
이거는 뭐 사람 하나가 들어가서 누울 정도의 크기의 수납장이 나왔습니다.
<laughs> 예. 네네.
엄청나네요.
그래서 이제 긴 짐을 이제 갖고 다니는 분들도 여기 사물 그 함에 충분히 그 다 보관을 하고 이동을 하실 수 있게끔, 예.
네. 그렇죠. 예, 이 정도 사이즈면 뭐 여행 다니는데 뭐
그래서 좀 크게 해드렸고요. 외부 테이블도 중앙에 저희가 한 개소를 이렇게 해드렸는데, 얘도, 예, 지금 요 중앙에 이제 요 테이블 받침대 요거 해놓고 조금 더 이게 빠집니다.
외부 테이블 있으면 좋죠. 네.
근데 저희가 이제 요거를 좀 보완해서 조금 바깥에서 아예 빼서 쓸 수 있는 탁자로도, 예, 그걸 좀 구상을 하느라고 이렇게 걸림새는 안 해놨어요.
분리할 수 있도록, 와, 예, 예.
걸리게끔은.
분리하면 좋죠.
예, 얘도 기본 1000 이상은 나오니까요, 지금.
그럼, 아, 참.
그러면 이렇게 해서 전체 가격은 한 어느 정도 나올까요?
전체 가격을 지금 데이터를 다 못 뽑았는데요.
그러면 기본.
대략
저기 이제 저런 거는 이제 수전 뭐 다 옵션이죠.
예, 옵션이 들어갑니다. 다 옵션이 같습니다.
네, 옵션이고, 그 다음에
그쪽은. 예, 침상과 이제
현재 요게 이제 그 시온에서 기본으로 이제 제작하시는 거잖아요.
네네네. 예, 침상을 먼저 말씀드리면 저희가 뭐 요 사양을 다 놓아서 이제, 예, 이제 바닥 작업 빼고요.
네. 네, 침상.
바닥 합판, 장판 이런 거 요트 바닥재 빼고, 네네, 요트 바닥재 그런 거 빼고는 저희가 지금 책정한 게 한 130을 지금 책정을 했습니다.
아, 요거 바닥 요트 바닥 빼고. 아, 침상만.
130만 원. 네네. 그러니까 뭐 많이들 아시겠지만 레일 값만도 1200짜리도 상당히 좀 가격이 비싸요.
그렇죠.
800짜리도 그렇지만, 네네.
고하중 레일로. 네.
그래서 저희가 좀 그 소비자분들한테 그런 금액적으로 조금, 예, 그렇게 하고, 전기장치는 이제 저희가 앞에도 말씀드린 요거는 이제 3.5kW 인버터고, 저희가 기본형은 다 2.5kW가 들어갑니다.
침상만 130. 그 다음에 이제, 네. 네.
300A, 2.5kW, 주행 충전기 25A.
네.
예, 그렇게 해서 전기 쪽은 대략 한 300만 원 정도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
그 다음에 여기 수납,
예, 요 쪽장 이제 좌측 우측에는 이제 요건 개별적으로 요쪽이 이제 한 20만 원 정도, 예, 그렇게, 네, 20만 원 선에 요쪽이 이제 저희가 18만 원, 뭐 금액 차이는 크게 안 나는데 작업 공정은 다 그렇게 들어가니 재료는 거의 비슷하게 들어가거든요.
20만원 선.
그래서
이제 TV 하는 거는 이제 그건 또 옵션 별도겠죠.
네네, 그거는 TV하고 그런 이제 고정 브라켓 뭐 이런 거는 다 조금 별도고요.
네, 외부 탁자도 기본으로 들어가는 거죠.
네네, 기본까지 요거까지 넣어드리는 겁니다.
외부 탁자 기본.
네,
그 다음에 고하중 레일로 바깥에서 그 빼는 수납, 그 다음에 침상, 요게 이제 130이라는 얘기죠.
네, 네, 예, 예,
그 다음에 이제 전기가 이제 300A 기준해서 세트로 300만원 돈 들어가고, 이제 사이드 수납장 이렇게 들어가고, 그 다음에 구변비도 같이 해주신다며요.
예, 예, 네네, 네. 네네, 구변비는 저희가 한 30만 원 책정해서 그 작업을 같이 하실 때 저희가 이렇게 금액을 포함해서 아마 앞에 안내를 드렸으니 저희가 그렇게 같이 진행을 해드리고, 세금은 다 별도입니다.
예.
근데 네, 개소세, 교육세, 부가세, 뭐 취득세는 다 별도고.
아, 세금 별도. 그러면, 지금 이 침상, 그 다음에 사이드 수납장 2개, 이제 전기 300, 그 다음에 이제 뭐 외부 탁자 이런 거 다 합해가지고, 구변비까지 다 합해서 한 480, 90?
네, 네네, 그 정도, 네, 네, 500만 원 초반대 될 것 같습니다.
예, 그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.
제가 자세한 거는 금액을 좀 데이터를 다 뽑아서 다시 이제 저 영상에 첨부해서 이렇게 좀 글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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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화 오면 좀 잘 상담하시고, <laughs> 좀 가격도 좀 절충해서 조금만 저렴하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네. <laughs> 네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세요.
네, 네, 감사합니다.